아프리카라는 플랫폼에서 이제 한 번씩 오던 친구가 있는데, 저도 사업의 금전수가 좀 높아지는 재물을 상승시킬 수 있는 부적이 있냐 물어보길래 이제 택배로 해가지고 이쁜 편지 봉투에다가 해가지고 보내줬었는데 오백만 원짜리가 <laughs> 당첨이 됐다는 거야. <laughs> 원래라면 이런 부적을 음, 방송상이나 공개를 하지 않아. 공개를 하지 않는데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내가 이제 영상 마지막에 이렇게 조금 크게 해가지고 캡처를 할 수 있는 영상을 한 오 초 정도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안녕하세요, 도령님.
네, 안녕하세요. 음.
너무 어색한 것 같은데 그냥 편하게 도령님 말씀하세요, 저한테.
음. 음. 어, 말을 편하게 할게. 이제.
네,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음. 그냥 구독자가 아니라 이제 편집자분한테 말하는 것처럼 좀 제가 내가 그 영상을 보니까 좀 딱딱한 그런 게 많더라고.
네, 네, 편하게.
뭐 아나운서도 아닌데 그 말에 이제 습관 같은 게 많다 보니까 이제 나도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뭐 이렇게 숨소리를 <laughs> 이것도 되게 자주 하는 것 같고, 그 말 중에 루틴 중에 조금 뭐 조금 뭐 이 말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이번 영상을 찍어보게 찍어보도록 하, 해보자고. 어, 근데 구독자분들이 어, 또 반말한다고 어린 친구가 어, 기분 안 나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거는 편집자한테 하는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하늘도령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만.
제가 며칠 전에 도령님이 그 운영하고 계시는 카톡방이 있잖아요.
어. 응. 음.
그 카톡방에서 로또에 당첨됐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음. 음. 로또 당첨됐어.
어.
이제 내 아프리카라는 플랫폼에서 이제 한 번씩 오던 친구였는데, 어느 날은 그냥 갑자기 내가 방송에서 부적 이야기 이렇게 한 번씩 하거든. 부적을 써드리니까 난 이제 주장신이 이제 글문 할아버지야. 글문 할아버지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글문 할아버지야. 이분이 이 노란색 깃발이 글문 할아버지야.
음,
그래가지고 이제 글문 할아버지가 주장신인 무당 선생님들은 뭐 사주, 역학 이런 것도 잘 하시고 부적 같은 거 잘 쓰시고 아무튼 뭐 그런 쪽에 기회가 많으셔.
음,
나도 이제 부적 글문도사 할아버지가 주장신이어서 부적을 많이 쓰거든. 그래서 난 역학도 하고, 그러니까 딱 나는 주장신이 글문 할아버지야. 어. 그리고 이 할아버지는 이제 좀 내 썰이긴 한데 우리 친할아버지야, 친할아버지. 근데 일제시대 때 이제 그 마을에서 편지 이렇게 써주고 읽어주고 하는 글 읽어주는 사람이었는데, 그때 뭐 문화 말살 정책 그런 것 때문에 뭐 메타작 맞으시고 합병증으로 돌아가셨대. 그럼 한 삼십 몇 세 때 돌아가셨대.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할아버지가 지금 이제 한 오십 년 넘, 넘었지 돌아가신 지. 그래서 나한테 글문 할아버지로 오셨거든. 그래서 이제 방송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당사자인 친구가 이제 스물다섯 살이야. 자기가 무슨 사업을 한대. 그래가지고 저도 사업의 금전수가 좀 높아지는 재물을 상승시킬 수 있는 부적이 있냐 물어보길래 이제 나는 이제 부적이 기본적으로 이제 기성 부적이 있고 맞춤 부, 맞춤 부적이라는 게 있어. 근데 기성 부적이라고 하는 거는 신령님이 이제 기도를 통해 가지고 뭐 이게 금전운이다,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부적이다 하면은 한동안 그 부적을 계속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부적인 거야. 뭐 요거는 액막이 하는, 액막이 하는 부적이다 하면은 누구나 다 이렇게 기성 부적으로 가는 거고. 근데 좀 특별하게 일사를 특이하게 넘어가야 되는 분들은 좀 맞춤 부적을 쓸 때도 있, 있어. 근데 이건 좀 특별한 경우고, 웬만하면 이제 기도를 통해 가지고 내려온 부적은 그대로 이렇게 써드려. 내가 이제 양식을 따가지고, 이건 부적 체계도 안 나오는 거고, 내가 이제 신령님들한테 기도를 통해 가지고 몇 번 이렇게 그린 다음에 나오는 부적이거든. 그래서 재물부를 하나 써줬어. 근데 뭐 가격도 솔직히 뭐 재물부는 나는 기본이 십만 원부터야. 그래서 십만 원짜리 하나 써줬어. 그래서 택배로 해가지고 이쁜 편지 봉투에다가 해가지고 보내줬었는데, 그래가지고 뭐 자기가 이제 지금 시험 사업 잘 준비하고 있다, 뭐 간간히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근데 엊그저께였나? 엊그저께 갑자기 저 로또 됐어요, 뭐 복권 당첨됐어요, 이런 말을 하는 거야, 그 친구가. 그래가지고 내가 로또 당첨, 로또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밑에 막 난리가 난 거야, 채팅창에. 몇 등이야, 몇 등이야 막 그러면서. 그러니까 하는 말이 로또가 아니라 이제 말은 로또라고 했는데 즉석복권을 샀었대. 즉석복권을. 그게 얼마짜리가 당첨됐냐면 오백만 원짜리가 <laughs> 당첨이 됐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나는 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나는 로또 지금 올해 오만 원짜리도 하나 당첨 못했는데 내가 부적스 신도분들은 오백만 원짜리 당첨됐다니까 막 난리가 난 거야, 그게 채팅창에. 그래가지고 뭐 나도 써달라 나도 써달라 해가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에피소드가 있었지.
그러면 그 성부를 받던 그 재물부적 있잖아요.
음. 음. 음.
공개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지금 이 방송에다가
예, 예.
일단은 할아버지한테 물어볼게. 할아버지한테 물어보고, 왜냐면 주, 부적을 주인은 할아버지니까 한번 물어보고 그 결정을 해보자. 잠깐만. 일단 좀 불안하겠는데. 오.
오.
그럼 할아버지가 된다 하시니까 일단 뭐 된다 하시니까 그러면 내가 음, 공개를 뭐 해보는 걸로 할게. 음, 해보는 걸로 하자. 뭐 괜찮, 괜, 할아버지가 괜찮다 하니까 뭐.
음. 요즘에 뭐 시국이 진짜 안 좋잖아? 내가 맨날 요즘에 시국이 안 좋다 그런 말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무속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거야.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스스로 비방을 할 수 있는 뾰족한 묘책은 없어. 우리가 이 어떠한 상황을 헤쳐나가려면은 방법은 다 알고 있어. 다만 그 방법이 이제 실행하기가 힘드니까 못하는 거잖아. 그래서 운기적인 비방들을 받기 위해서 무속을 상담을 하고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해주는 건데, 요즘에 힘들어. 그러니까 십만 원짜리 부적 쓰기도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아. 근데 사실상 이런 걸 부적의 비방을 받으면은 조금씩 나아지거든. 근데 그것도 안 되니까 이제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고자, 어, 원래라면 이런 부적을 음, 방송상이나 공개를 하지 않아. 공개를 하지 않는데, 오늘은 내가 이 재물부라고 하는 거는 할아버지가 이제 성부를 본 사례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내가 이제 영상 마지막에 이렇게 조금 크게 해가지고 캡처를 할 수 있는 영상을 한 오 초 정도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휴대폰 영상을 멈추시고 캡처를 해가지고 부적만 깔끔하게 스크린샷 캡처를 할 수가 있잖아. 자르기를 해가지고 뭐 배경화면이나 이제 휴대폰에 그냥 소장만 해놓더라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게끔, 직접 비방을 받는 것만큼은 안 되겠지만 그래서 조금 힘든 시국에 좀 도움이 되고자 이제 그렇게 마지막에 해놨으니까 그렇게 캡처를 했으면 어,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